일본의 농사의 명인으로 불리는 미야카와 씨가 있습니다. 그 사람은 벼가 모판에서 싹을 낼 때 매일매일 논에 가서 쑥쑥 자라야 한다, 크게 잘 자라야 한다라고 정성 어린 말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보통 100알이 열리는 이삭에서 400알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우리가 깨닫는 것은 내가 한 말에 열매를 내가 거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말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과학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뇌과학에서는 우리가 말을 할 때 뇌에서는 다양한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되는데 긍정적인 말은 도파민, 세로토닌과 같은 행복감을 주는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부정적인 말은 코티솔, 아드레날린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행동 심리학에서는 자신이 하는 말이 자신의 행동에 영향을 준다고 말합니다. 긍정적인 말을 계속하면 긍정적인 행동을 하고 부정적인 말을 계속하면 부정적인 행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행동의 반복은 습관이고 습관은 성격이 되고 이것이 쌓이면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회 심리학에서는 우리가 하는 말이 다른 사람들에게 많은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머릿속에 있는 말을 내뱉는데 이것을 말버릇, 말습관, 입버릇이라고 말합니다. 행복한 말버릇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행복해지기 쉽고 불행한 말버릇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불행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말이 바뀌면 의식이 바뀌고 의식이 바뀌면 인생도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복한 말을 의식적으로 자주 사용하면 인간의 마음은 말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신기하게도 행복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느 날 말을 한번 바꾼다고 해서 의식이 바뀌고 인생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들여서 계속적으로 습관화시켜서 내 의식 속에 정착시킬 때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은 인간의 의식과 사고방식을 지배하기 때문에 언어 습관이 바뀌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말을 하면 타인과 자신만 듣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듣는다는 것입니다. 본문 27절을 보시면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말을 듣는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대표적인 성경 구절, 구약에서 한 구절, 신약에서 한 구절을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출애굽기 3장 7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 생활을 하면서 부르짖는 소리를 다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성경 사도행전 10장 4절을 보시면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라고 말씀합니다. 고넬료의 기도를 다 듣고 기억하셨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말에 대해서 무서운 경고를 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12장 36절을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말을 해야 되겠습니까? 먼저는 우리는 부정적인 말이 아니라 긍정적인 말을 습관적으로 해야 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은 어떤 말을 하였습니까? 민수기 13장 31절을 보시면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우리보다 강해서 도저히 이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간 갈렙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민수기 13장 30절을 보시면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똑같은 땅, 똑같은 나무, 똑같은 시간, 똑같은 사람, 똑같은 강을 보고 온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적을 치지 못한다고 말하고 또 어떤 사람은 적을 능히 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이런 환경에 처했을 때 무엇이라고 말할 것 같습니까? 그들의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민수기 14장 37절 38절을 보시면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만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말한 대로 된 것입니다. 미국의 심리학자인 셰드 햄스터드 박사는 우리 인간은 하루에 5에서 6만 가지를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 많은 생각 중에 75%는 부정적인 생각이고 25%는 긍정적인 생각이라고 합니다. 미국의 아이오와 대학의 연구기관에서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나이로 3살 정도 되는 아이들이 하루에 듣는 부정적인 말과 긍정적인 말의 비율은 100대 1이라고 합니다. 존 가트맨 박사는 3,000쌍을 35년 동안 조사한 결과 화목한 가정은 긍정적인 대화가 부정적인 대화보다 5배 더 많았다고 합니다. 심리학자 마셜 로사다는 60여 개의 기업 회의에서 나온 단어를 조사해 보았다고 합니다. 조사 결과 성공한 기업은 긍정적인 말과 부정적인 말의 비율이 2.9대 1이라고 말합니다. 긍정적인 발언이 더 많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교회에 대해서, 목사님에 대해서, 권사님에 대해서, 성도님에 대해서, 회사에 대해서, 아내에 대해서, 남편에 대해서, 자녀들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떤 말을 많이 합니까? 부정적인 말이 많습니까? 긍정적인 말이 많습니까? 교회가 부흥되기를 원한다면 부정적인 말보다 긍정적인 말을 해야 합니다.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한다면 부정적인 말보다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해주어야 합니다. 똑같은 상황이라도 어떤 쪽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음지가 될 수도 있고 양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왕이면 양지 쪽을 바라보면서 긍정적으로 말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의 말버릇만 보아도 인생이 보이는 것입니다. 말의 질이 인생의 질을 만드는 것입니다. 말버릇이 인생에 행복을 줄 수도 있고 불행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내 말이 내 인생을 결정한다는 것을 깨닫고 의식적으로 부정적인 말이 아니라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하여 인생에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